누구나 쉽게 구할 수 있는 약초. 약초는 오래전부터 다양한 질병에 대한 치료법으로 사용되어 왔습니다. 하지만 현대사회에서는 서구의학이 발달하면서 약초 치료법은 잊혀지고 말았습니다. 그러나 최근 다시 한번 약초 치료법에 대한 관심이 증가하면서 다양한 약초들이 쉽게 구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. 예를 들어 생강은 대표적인 약초 중 하나입니다. 생강은 궁합 좋은 조합으로 집안에 상주하게 됩니다. 또한 생강은 항균 효과와 감기 예방 등의 건강에 대한 좋은 영향을 미칩니다. 또한 차나무 잎은 우리나라에서는 잘 알려지지 않았지만 건강한 대사를 촉진하는 데 도움이 된다는 것이 최근 연구 결과로 밝혀졌습니다. 차나무 잎은 차로 마셔서 뿌리부터 잘라내는 것만으로 쉽게 구할 수 있습니다. 마지막으로 쑥은 누구나 쉽게 찾아볼 수 있는 대표적인 약초 중 하나입니다. 쑥은 증식 촉진 및 혈액순환의 효과가 있어 유용하게 사용됩니다. 특히 쑥은 각종 피부질환 치료에도 탁월한 효과가 있다는 것이 밝혀졌습니다. 약초 치료법은 많은 사람들이 관심을 가지지 않는 분야일 수 있습니다. 그러나 누구나 쉽게 구할 수 있는 약초들은 건강을 관리하는 데 큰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. 이러한 약초들은 인터넷 쇼핑몰이나 건강식품 매장에서 쉽게 구할 수 있습니다. 건강한 생활을 위해 약초 치료법에 대해 관심을 가져보는 것은 어떨까요? 다양한 약초들이 쉽게 구할 수 있어 건강한 생활을 위한 선택지가 늘어났습니다. 대표적인 약초들뿐만 아니라 각 지역의 특산물 약초들을 찾아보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. 그러나 약초 치료법을 시도하기 전에는 꼭 전문가의 조언을 받아보는 것이 좋습니다. 또한 약초가 아닌 것으로 오인하여 부작용이 발생하지 않도록 유의해야 합니다. 약초를 올바르게 사용하면 건강한 생활을 할 수 있을 뿐만 아니라 자연과 가까워지는 기쁨을 느낄 수도 있습니다.